아침에 눈을 뜨면서 오늘은 좀 다르게 살아보고 싶다는 마음이 듭니다. 그런데 하루가 끝나면 또 비슷하게 흘러갔다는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그래서 스스로가 왜 이렇게 반복하는지 답답해지기도 하죠. 하지만 저는 이게 당신 의지가 약한 문제라고 절대 말하고 싶지 않아요. 계획은 분명 있는데 몸이 잘 움직이지 않을 때가 있어요. 시작하려고 하면 갑자기 마음이 무거워지고 그 과정에서 스스로를 탓하게 되는 순간도 생겨요. 이 감정은 개인의 나약함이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은 무기력을 단순한 의지 부족으로 이해합니다. 하지만 무기력은 사실 뇌가 자동으로 만들어낸 반복 패턴입니다. 뇌는 익숙한 것을 선호합니다. 그 익숙함이 도움이 되지 않는 순간에도 그대로 작동합니다. 기대를 가지고 시작하려 하지만 행동이 막히고 결과가 잘 나오지 않으면서 자신감이 서서히 떨어져요. 이 흐름이 반복되면 뇌는 기대해봤자 변하지 않는다고 결론 내립니다. 이 과정에서 도파민 시스템이 둔화되고 새로운 행동을 시작하려는 에너지가 약해지기 시작합니다. 이런 상태가 지속되면 뇌는 그냥 가만히 있는 게 더 안전하다고 판단합니다. 그래서 지금 느끼는 무기력은 의지 문제가 아니라 반복적으로 학습된 뇌의 자동 반응이에요. 그래서 큰 목표를 세우면 오히려 뇌가 강하게 저항합니다. 지금 필요한 건 거대한 다짐이 아니라 뇌가 저항할 틈도 없는 아주 작은 움직임입니다. 저는 이것을 이 초 개입법이라고 말합니다. 운동을 해야 한다고 생각하면 부담이 커요. 하지만 양말 한 짝을 발끝에 슬쩍 걸치는 정도라면 부담이 거의 없어요. 이 작은 행동은 뇌가 거부할 이유가 없어서 생각보다 자연스럽게 흐름이 이어져요. 이제 일상에서 바로 사용할 수 있는 움직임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째, 침대에서 일어나려고 애쓰지 말고 발끝으로 바닥을 가볍게 찍어보세요. 이건 기상 동작으로 인식되지 않아서 뇌가 부담을 느끼지 않습니다. 하지만 발끝이 바닥에 닿는 순간 행동의 방향이 조금 바뀝니다. 둘째, 책상 앞에서는 일을 시작하려 하지 말고 노트북 화면만 한번 열어보세요. 그저 화면을 여는 행동은 업무 시작으로 받아들여지지 않아서 뇌가 저항할 여지가 없습니다. 그러면 조금만 해볼까? 라는 감각이 자연스럽게 생겨요. 셋째, 방이 어지럽혀져 있어도 청소를 목표로 삼지 말고 눈앞에 물건 하나만 옮겨보세요. 정리를 떠올리면 뇌가 바로 거부하려 하지만 작은 이동은 부담 없이 받아들여집니다. 그리고 이 한 번의 움직임이 다음 행동을 자연스럽게 불러요. 이런 행동들은 아주 작아 보이지만 뇌는 이 작은 움직임에서 다시 성공 경험을 느낍니다. 성공 경험이 쌓이면 뇌는 나는 다시 시작할 수 있다고 판단합니다. 당신은 의지가 약한 사람이 아니에요. 그동안 반복된 감정과 행동이 뇌 안에서 습관처럼 굳어져 있었을 뿐이에요. 이 패턴은 지금부터 다시 바꿀 수 있습니다. 저도 이 방식을 쓰다 보면 멈출 때가 있어요. 하지만 작은 행동으로 돌아오면 흐름이 다시 살아나는 경험을 계속하게 돼요.
그래서 저는 지금 이 영상을 듣는 당신도 작은 움직임을 통해 다시 흐름을 찾았으면 좋겠어요. 이 영상을 듣고 나서 딱 한 가지만 해보면 좋아요. 책상 위 컵 하나를 싱크대로 옮기기, 휴대폰을 뒤집어 놓기, 발끝을 이불 밖으로 내밀기. 이 셋 중 아무거나 하나면 충분해요. 그 작은 움직임이 당신 뇌의 새로운 첫 줄을 다시 쓰는 출발점입니다. 작게 시작해요. 저는 그 첫 움직임을 진심으로 응원하고 있어요.